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재난방송센터를 시작하겠습니다. 경사로에 세워둔 차량이 움직이면서 인명피해로 이어지는 사고 여전히 반복되고 있습니다. 사소한 부주의가 큰 피해로 이어지는 건데요. 경사로에 주차할 때 지켜야 할 작은 습관들을 지금 점검해 보겠습니다. 이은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울산 울주군의 한 식당 앞 경사로에 방금 주차를 마친 승용차가 뒤로 미끄러집니다. 내리막길을 빠른 속도로 미끄러진 차량은 도로가 평상에 앉아있던 칠십 대 부부와 노점상을 그대로 덮쳤습니다.
하여튼 막 콩 했어요. 콩 했는지 이게 흔들리고 여기 전봇대가. 우리도 저, 저 조금만 저리 왔더라면 우리도 다 죽었죠.
이 사고로 한 명이 숨지고 두 명이 다쳤습니다. 경찰은 운전자가 주차 브레이크를 제대로 채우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도 경사로에 세워둔 정화조 차량이 미끄러져 뒤편에 있던 작업자가 숨졌습니다. 제동장치는 걸려 있었지만 바퀴를 받치는 고임목이 없어 사고를 막지 못한 건데요. 경사로에 주정차할 때는 고임목 같은 미끄럼 방지 장치를 설치하고 바퀴를 도로 가장자리 쪽으로 틀어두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경사진 주차장은 고임목과 미끄럼주의 안내판을 갖춰야 합니다. 하지만 법 시행 오 년이 지났지만 단속 실효성이 낮습니다. 고임목 보관함이 아예 없거나 지자체가 마련해뒀어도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사로에 차를 세울 땐 반드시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채우고 내리막길에서는 바퀴 앞에, 오르막길에서는 바퀴 뒤에 고임목을 받쳐야 합니다. 또 바퀴를 도로의 가장자리 쪽으로 돌려두면 혹시 차가 밀려도 연석에 걸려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이 대형 사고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